이쪽입니다. 거기 아닙니다. 이쪽입니다. 눈 왔어, 눈.
우주마 저리가.
눈 저리 가.
안돼, 안돼, 안돼,
아니, 이쪽으로 오세요. 어이구, 어이구, 조심해요.
안돼, 안돼, 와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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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하리야, 반지 보여줘, 반지.
예쁘지? 예쁘지?
네.
아빠가 아무것도 그림 어떠? 하리는 반짝반짝 거리네. 아, 예뻐, 아, 예뻐. <laughs> 집에 가져가고 싶다.
가자, 가자.
아빠가 이거 그러면 여기 사장님께 계산할 거야?
응, 아빠 사장님한테 계산할게.
까맣게 지금. 왜 까맣게 지금? 예쁘지? 하리는 나는 마지막 엄마가 거야.
응.
엄마가 해줘.
자, 잡아줄게. 자. 어. 슈, 완성.
엄마 하리가 아빠 맞을 거야.
하리야, 채리한테, 어?
나 나 하나가 따다 하나가
하리야, 채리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?
어떠?
<laughs> 채리야, 언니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?
어떠?
어구구구. 채리한테 하고 싶은 말 해.
어떠?
<laughs> 생각해봐. 얜 또 왜 이러고.
지금 이거는 물같으면 이거의 턱가발이에요. 하지 마.
<laughs> 왜?
다시 뛰고 가.